이어서 두 번째 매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테란의 강력한 그 중심에는 이신형 선수가 있고 이번에는 김기용 선수가 추격하는데 상대는 노련한 한지원 선수예요.
네, 최근에 김기용 선수의 뭐 그런 그 흐름도 상당히 좋긴 하나 한지원 선수가 보여주는 포스도 만만치 않습니다. 특히나 정말 많은 저그 선수들이 한지원 선수를 높게 평가하는 이유가 또 하나가 있는데 그건 바로 이신형 선수가 테란에게 미치는 그런 영향과 비슷합니다. 저그들이 특정 종족을 상대로 상당히 어려워할 때 그런 그 패턴을 깰 수 있는 빌드와 그런 아이디어를 최근에 많이 보여주고 있는 게 또 한지원 선수라는 그 평가가 있거든요. 그만큼 정말 많은 저그들이 지금의 한지원 선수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상당히 좀 기대가 되는 게요. 이 김기용 선수가 IM 예선에서 극강의 피지컬을 보여준 조성주 선수를 2대 0으로 때려잡은 기록이 있어요.
그리고 GSL 예선에서도 또 주성욱 선수를 잡았기 때문에 김기용이 오늘 일을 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지만 아직까지 불안한 건 GSL에서 좋은 성적이 나온 적은 없다라는 거.
네. 그렇죠.
그거 하나가 변수로 작용하고 있는 거죠.
이 선수가 근데 한 가지 문제점 자체가 이 기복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조성주를 잡을 때도 있었습니다만 MVP 연습생의 진 적도 있었고요.
그렇죠. 본인 스스로도 잘하는 선수를 상대로 할 때도 박빙의 경기력이 나오지만 본인보다 낫다라고 생각하는 선수들에게 질 때도 있다라는 거. 이거는 기복이라는 거. 이런 플레이 나오면 안 됩니다.
네. 그리고 IM 예선에서는 이동녕 선수에게 패배했던 기록이 있습니다. 이에 맞서는 한지원 선수죠. 한지원 선수는 테란만 잘 잡아내면 이번 시즌 못 이룰 그 우승의 꿈을 이뤄낼 수가 있어요.
네, 정말 가장 최근에 많은 그런 지지를 받고 있고요. 데이터 자체를 봤을 땐 뭔가 이제 돋보이는 게 없긴 하지만 사실 이 데이터가 의미가 없을 정도로 최근 행보가 상당히 좋아요. 특히 연습했을 때나 ladder나 혹은 온라인 대회 이런 것들에 대한 평가가 상당히 좋고 특히 저그 선수들끼리 커뮤니케이션을 이뤘을 때도 한지원 선수의 아이디어가 상당히 좋았다라는 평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도 이번에 또 뭔가 한지원 선수가 감춰놨던 거 보여주지 않을까 기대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 올리모리그에서 이신형 선수 상대로 해서 승리를 따냈던 그 기록이 있기 때문에 테란전에 많은 분들이 또 기대를 걸고 있어요.
여기서 변수는 딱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여명 만발의 정원 에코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운영형 맵이라서 한지원 선수가 선호하는데 변수는 한지원 선수가 3일 전부터 장염 걸려서 굉장히 힘들어하고 연습량이 높지 않았어요.
네.
그거 하나가 변수라고 본인 입으로도 얘기할 정도로 너무 힘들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집중만 된다라면 이길 수 있는 거죠.
네. 네. 자, 여명 만발의 정원 에코입니다. 오늘 1경기를 치르는 이 두 명의 선수인데 과연 이 오프라인 무대에서 김기용 선수가 어느 정도의 포스를 보여줄지가 오늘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김기용 선수의 가장 필요한 건 적응하는 거예요. 이런 게 승부의 세계에 조금 더 적응해서 평소에 조금 더 부담 없는 상황에서의 보여줬던 그런 그 경기력을 지금처럼 부담이 되는 상황에서 보여주는 그런 능력, 이게 김기용 선수에게 가장 많이 요구되고 있다 볼 수 있겠고요. 한지원 선수 다른 거 없습니다. 결승까지 올라가는 데 있어서의 한지원 선수에게 원래 보통 거칠 게 없었기 때문에 지금 이런 그 상황을 가뿐하게 넘기고 목계자 만나러 가야 되겠죠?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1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Living grounds, bitter days, but we've gotta keep on moving. Reason fades and doubts decay.
1세트 대결 여명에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테란 진영 김기용 선수.
Forte.
자신의 그 능력을 GSL 코드 S에서 지금 보여줘야죠. 담금질이 잘 됐습니다. 연습량 끌어올리면서 이번 GSL을 준비했어요. 이에 맞서는 빨간색 저그 진영 한지원.
ByuL.
경험 많은 선수거든요. 이 저그의 희망입니다. 테란을 잡아줄 저그가 지금 누가 될지 그 많은 저그 팬들이 지금 기대를 걸고 있는데 그 중심에 한지원이 있어요.
한지원 선수가 최근에 보여주는 플레이들을 저그 선수들이 많이 따라하고 있고요. 그런 상태로 한지원 선수와 얘기를 해봐도 지금 밸런스는 잘하는 사람이 이긴다. 그리고 저는 지금 잘해요 라고 자신감 있게 얘기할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이 올라왔거든요. 그걸 오프라인 무대 GSL에서 보여줄 수만 있으면 됩니다.
네, GSL의 별이 되자 별이 되기 위해서 지금 여러 차례 도전을 했습니다만 최정상에 오르지 못했습니다. 와, 이거 정말 잘 그리셨는데, 와,
오,
요.
이야,
근데 진짜 잘 그리셨는데요?
네, 색칠이 기가 막혔어요. 자, 오늘 경기를 치르는 한지원 선수는 최근에 이 장염 때문에 굉장히 좀 문제가 될 수 있는데 또 경기 내 이 프로끼리 대결에서는 그런 거 다 소용없어요.
그렇죠.
경기력으로 보여줘야 돼요.
그러니까 장염이 핑계가 되면 안 되죠.
네,
본인 스스로도 이제 아파서 연습을 많이 못하긴 했지만 대회를 위해서 준비를 했다고 했으니까 장염을 핑계라기보다는 그걸로 좀 더 독해져서 도끼를 보여주겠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저희 황영재 해설위원은 GSL 첫 직관 부산에 잘 오셨어요.
첫 직관!
끝장전 흥해라. 예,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지금 재밌는 이 스타트 문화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장염 지금 황영재 해설위원이 해설을 오래 해가지고요. 지금 계속 말이 많이 하다 보니까 혀를 씹어요. 그럼 구내염에 걸리게 되거든요.
그렇죠. <laughs>
그걸 좀 이겨내면서 지금 약 먹어가면서 이렇게 해설하는 거예요.
정말 그런 고통까지 참아가면서 해설하기 정말 힘든데 그걸 견딘다라는 거 역시 7년차의 베테랑이라는 걸 또 느끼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나이가 먹었다는 증거기도 하고요. 저희가 좀 많이 힘들어요. <laughs> 최근에 저희 끝장전 22세트 가다가 정말 전 어제 못 일어날 뻔했어요.
네. 원래 그 흐름은 어쩔
하루 종일 주무셨잖아요?
예.
수가 없어요. 네, 시대가 바뀌면 거기에 빨리 적응을 또 해야 되는 거겠죠.
그렇죠.
근데 이제 지금의 김기용 선수의 선택은 이제 이신형 선수가 보여주지 않았던 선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전히 이제 최근에까지도 많이 테란들이 쓰고 있는 이병렬 출발을 선택을 했죠.
네.
김기용 선수도 이 피지컬적인 부분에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잘한다는 평가를 좀 받고 있잖아요.
그렇죠. 일단 특히나 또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피지컬이 좋을 수밖에 없기도 하고 최근 예선에서 주성욱 선수와의 경기를 봤을 때 물론 저그전이 아니라 프로토스전이지만 피지컬이 되게 좋았습니다. 양동작전 펼치면서 센터 쪽에 힘을 주면서 이기는 플레이가 나왔었거든요.
그렇죠.
그게 자신감이 되고 있습니다.
그 이번 시즌은 거의 피지컬의 세상 아닙니까?
이게 대격변이 되고 난 이후에 선수들이 그 견제 한번 갔을 때 게임이 터지거나 끝나는 유불리가 확 갈리는 이런 부분들이 적어졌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센터 싸움 중심으로 경기가 치러졌고 그러니 피지컬이 필요할 수밖에 없어진 거죠.
지금 타이밍에 앞마당 찔러볼 생각인데요. 이건 이제 해병 유인해서 해병 잡아먹어서 의료선 두 개 타이밍을 빼앗겠다는 거죠?
예.
잡아먹으러! 보급고 못 듭니다.
못
오!
들어 에워싸요, 에워싸요, 에워싸요.
떴어요!
보급고 들면 오히려 저글링이 더 감쌀 수 있죠?
네, 하나 지금 정리하고 들어가서 구석으로 몰아서
야, 이거
아, 근데 이거 약간 한지원 선수 컨트롤 미스 나왔습니다.
때리는데요.
예.
건설 로봇 1.4가 아니라 그러니까 어택 땅을 찍은 건데 사실 저글링이 해병에 감싸서 어택 땅을 눌렀어야 되거든요.
네.
근데 그냥 누르다 보니까 건설 로봇과 싸워서 손해를 좀 봤습니다.
네. 사실 이제 조금 더 깊숙이 파고들어서 어택 명령을 내려도 되는 타이밍이 있었어요. 근데 중간에 살짝 클릭 미스인지 판단을 좀 다르게 했는지 몰라도 저글링이 살짝 내려가다가 좀 덜 때렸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장면이 나오다 보니까 생각보다 성과를 내지 못했고, 만약에 해병을 많이 잡았으면 테란의 의료선 타이밍을 좀 잡기 어려웠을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지금은 저글링의 손실이 조금 더 크기 때문에 이건 김기용 선수가 굳이 수비를 준비하기보단 그냥 타이밍을 잡아도 됩니다.
네, 맹독충 둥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혹시 약간 위험하긴 하겠네요. 한지원 선수가 저글링을 안 찔렀다면 원래 일벌레가 44기 정도 돼야 되거든요. 근데 그만큼 저글링에 투자를 했고 그게 손실로 이어지다 보니까 일벌레를 찍지 않은 채 저글링을 찍고 있습니다. 이거는 투료선이 돌아올 때 저글링 맹독충 찍어서 앞마당으로 들어갈 수 있는 빌드가 된 거죠.
네.
네. 게다가 지금의 김기용 선수의 빌드는 이제 신형표 업그레이드 빠르게 올리면서 사의료선 타이밍을 노리는 그 빌드를 선택을 했죠.
그렇죠. 근데 이거 한지원 선수가 처음으로 보여줬던 거거든요. 세종과학기지에서 테란 잡는 빌드로 저격 용도로 준비했던 건데 이거 트리플에 일벌레 안 붙였을 겁니다. 없죠?
네.
없는 상태로 입구 쪽 뚫어버리고 상대방 의료선 온 거는 앞마당에서 막겠다거든요.
야. 네.
이거 이제 김기용 선수가 정말 양쪽 멀티태스킹 잘하면 오히려 이걸 이용할 수는 있긴 있습니다. 대신에 그게 되려면 컨트롤과 판단이 빨라야 돼요.
이거 지금 앞마당, 오! 무혈입성!
오, 미리
무혈입성!
뚫어요, 뚫어버려,
들어가겠는데요.
그냥
뚫어요.
아!
못 들었어요.
무혈입성했어요! 이거 맹독충 그럼 건설 로봇에 막으러 갈 수 있죠.
자, 여기.
어차피 저글링 해병은 잡으니까.
네.
그렇죠. 게다가 업그레이드 타이밍을 끌을 수 있고요. 이거 난리 났네요.
야, 방패, 방패, 방패.
이거 투료선 빨리 돌아와야 됩니다. 지금 이제 센터 쪽 지나고 있는데 아, 너무 늦게 오네요.
와.
벌써 피해 입을 거 다 입기 직전까지 왔습니다.
에워쌉니다. 그렇죠. 방패 들지도 못하고 여기서 깨져요.
아니 일단 이 테란의 빌드 같은 경우는 최근에 정말 핫한 빌드인데 이걸 깨는 모습 보여주면
예.
오!
어?
네, 저그의 희망의 불빛이 네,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오! 17개 잡아냈습니다. 이번 드랍 위에서 저글링 아직 정리가 좀 안 돼 있는 상황이고.
이러면서 앞마당에 저글링도 도착했고 상대방이 업그레이드 타이밍 알고 있거든요.
네.
이러면서 한지원은 일벌레 추적화 맞추면서 방업도 되고 있습니다. 번식도 눌렀고요.
그렇죠. 자, 업그레이드에 좀 신경 써주고 있는 모습이고 지금 저글링이 가서 두드리고 있는 상황인데 좀 깔끔하게 막아내야죠.
네.
지뢰까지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타이밍을 빼앗진 못했지만 본진의 자원 수급을 상당히 많이 방해했고요.
네.
결정적인 건 테란이 트리플을 올린 상태에서 이렇게 흔들렸다면 그나마 복구가 되겠지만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아, 이거 조금 테란이 뭔가 견제로 이득을 봐야 돼서 무리해서 나간 거거든요.
네. 오.
그리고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준비.
그래서 이걸 막기 어렵죠.
이거 올인한다기보다는 공학연구소 깨서 공방일업 안 되게 하겠다는 거거든요.
네.
공학연구소 완성도 업그레이드가 안 되면 방업됐을 때 이걸로 GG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좀 들어가서 좀
맹독충은 들어가면서
아,
아, 일꾼.
앞마당에 공학연구소 깨고 있죠.
자, 두 군데 좀 깨고 있어요.
정말 괴롭겠네요.
아,
와, 한지원 선수 물어뜯는 능력 대단합니다.
와, 그리고 본진 이미 병력 준비 끝났잖아요.
네.
그 와중에 지뢰도 또 잡았기 때문에 해병은 저글링 영어로 그냥 막죠.
그렇죠. 내리는 병력 정리해주고 몰아내고 있어요. 지금 김기용 선수 빈틈이 없죠.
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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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한지원 선수의 경기 운영력 노련한 모습이 나왔습니다.
역시 최근 저그의 희망이라 불리고 있는 한지원 선수의 그 면모를 알 수 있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이신형 선수가 만들어낸 최근에 정말 핫한, 정말 뜨거운, 정말 강력한 그 빌드의 파해법을 제대로 보여줬죠.
네. 그렇죠. 링링을 통해 들어가서 상대방에게 엄청난 피해를 입혔어요.
첫 번째 링 찌르는 거는 준비가 되어 있었을 텐데 두 번째로 저글링을 찍고 맹독충으로 난입했을 때 그 다음에 저글링 한 번 더 찍은 다음 맹독충 13개 찍었잖아요. 그건 즉흥적이었거든요. 즉흥적이었는데 그만큼 날카로웠다는 건 이 선수의 기량을 증명하는 겁니다.
네, 오늘 1세트 대결 한지원 선수가 가볍게 승리를 따내면서 1등 앞서나가고 있고 이제 한 경기만 더 잡아낸다면 이신형 만나러 갑니다.
네, 그걸 위해 한지원 선수는 정말 자신의 모든 것들을 아끼지 않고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이쯤 되면 김기용 선수 좀 고민이 되겠네요. 만약에 이런 그 이병렬 심의 플레이만 집중적으로 연습해서 나왔다고 한다면 또 한 번 더 이런 그 비슷한 카운터 빌드를 만날 수 있거든요. 빌드를 바꾸느냐, 그대로 갈 것이냐, 지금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2세트 대결 시작하겠습니다. 1세트 대결 만발의 정원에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테란 진영 김기용 선수.
Forte.
들어오는 공격에 흔들리면서 지금 원하는 그림을 그리지 못했습니다. 1세트 내주고 시작하는 김기용 선수예요. 이에 맞서는 빨간색 저그진영 한지원.
ByuL.
김기용 선수를 상대로 승리를 따냈고 이제 승자전까지 한 경기 남겨두고 있습니다. 오늘 출발이 좋아요, 한지원.
일단 경기력은 완벽했죠. 빈틈이 없었고 상대방 빌드를 완벽하게 저격을 했는데 이게 지금 이 조에 테란 2명 저그 2명이다 보니까 지금 패자조 승자조에 떨어져 있고 올라가는 선수들이 이 빌드를 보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좋은 점과 단점을 지금 당장에 생각을 하고 있을 텐데 김기용 선수도 생각으로 극복하는 걸 보여줘야죠.
그렇죠.
그렇죠.
14년도에 GS 박상현 사인받, 아직도! 이야!
야!
이야, 지금 잘 오셨어요. 예, 이제 18년도에도 오시길 바랍니다.
네.
네, 내년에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 예, 18년도에도 오셔가지고 4년 연속 직관 온다는 거 지켜보겠습니다.
지금 뒤에 그 좋아하시는 거 맞죠?
아, 진짜 좋아하는 목소리예요.
네. 뭔가 연도가 <laughs> 네.
뭐요? 뭐요?
근데 이게 확실히 3년 전에 사인을 해줬는데 그걸 들고 직관을 와준다면 제가 아직 해설한 지 3년도 안 됐거든요.
네.
정말 감동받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 진짜로 이게 정말 열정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항상 이 스타트 중계하는데 힘이 나요.
그렇죠. 일단 여러분들이 직관 와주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집에서 봐주시면서 항상 응원글을 남겨주시잖아요. 엄청 큰 응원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 직관에 못 오셔도 좀 온라인상으로 많이 지켜봐 주시면요.
네.
그게 선수들과 저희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뭐 방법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모두 다 같은 마음이라 볼 수 있는 거고요. 김기용 선수는 역시 또 그래서 같은 빌드네요.
네.
네, 모두 다 같이 같이.
와, 오늘 한지원 선수는 좀 이신형 선수의 그 경기를 보면서 좀 어떻게 돌파할까 준비를 좀 많이 했겠죠?
한지원 선수한테 사실 한지원 선수랑은 좀 더 많이 친하다 보니까 물어봤어요. 그 최근 이신형 선수의 경기에 대해서도 그렇고 테저전의 밸런스에 대해서도 그렇고 물어봤었는데 한지원 선수는 크게 생각을 많이 안 하더라고요. 그냥 본인이 잘하면 누구든 이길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 지금 테저전의 밸런스는 문제가 없다.
아,
내가 준비한 것만 먹히면 된다라는 생각입니다.
네. 아, 이거 테란 입장에서 진짜 짜증나거든요.
어우, 진짜 좀 와서 좀 뭐 좀 해보려고 그러면은 예.
그래도 죽지만 않으면, 아, 그래도 타이밍을 꽤 많이 뺏었습니다. 저게 은근히 좀 테란이 짜증나는 게 저 사령부가 완성되는 그 타이밍에 맞춰서 인구수 빵 뚫리고 그 다음에 궤도사령부가 바뀌잖아요. 근데 이 궤도사령부가 원하는 타이밍에 완성이 되어야 지리보 투하했을 때 투료선 타이밍까지 딱딱딱 맞아 떨어져요. 근데 이렇게 견제 조금만 받게 되면 이게 타이밍 다 꼬여가지고요. 테란 입장에서 정말 불쾌합니다.
네. 좀 최대한 좀 말리게 하는 그 움직임들을 잘하는 선수들이 높은 곳으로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리고 선수들 습관이 있잖아요. 궤도사령부 두 개 동시에 지정해두고 에너지 50 됐을 때 지게로 동시에 두 개 딱딱 떨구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궤도사령부 타이밍이 막 5초라도 늦어지면 그게 안 되니까 게임하는 입장에서 큰 타격은 아니더라도 심리적인 부분에서 짜증이 나게 되면 제 컨트롤이 안 나오는 거거든요.
네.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지게로 투하 타이밍도 약간 다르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테란이 또 짜증나는 게 하나 생겼습니다. 사신이 트리플 쪽 부화장 없는 거 보고 올인인가 해서 앞마당 갔는데 별거 못 보고 죽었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테란 머릿속에 뭐가 있냐면 이거 올인의 가능성을 읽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해병이 내려가 있어도 되는데 지금 이전 세트 때 한지원 선수가 보여준 거 있잖아요. 저글링 조금 보여주고 유인해서 잡아먹는 그 플레이 보여줬잖아요. 그것 때문에 지금 김기용 선수가 완전 얼어붙었어요. 저것도 유인 작전이라 생각을 하고 지금 해병 안 빼고 건설로봇 이렇게 무리해가면서 자원 수급하고 있잖아요.
네.
이거 하나하나가 데미지 누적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특히나 건설 로봇이 일을 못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걸 사실 계속 채취를 하고 투로선이 달려가게 되면 트리플을 짓던 공항공사 두 채를 짓던 또는 화염차를 찍으면서 기갑병까지 준비를 하던 어떤 테크를 투자하던 그 최적화가 딱딱 맞는 건데 앞마당을 견제받기 시작하면 그 최적화가 어그러지는 거예요.
네.
의료선 준비하고 있죠. 거기다 자극제 타이밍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아, 그래서 지금 빌드가 좀 약간 무기고가 네, 빠른 타이밍 올라가면서 좀 바뀌고 있는데요. 그만큼 지금 테란이 많이 괴롭습니다. 지금 보급고 타이밍도 약간 이제 늦춰져가지고 앞마당 심시티도 좀 늦게 있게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건 결국은 공허경사 둘을 한 번에 올리는 그런 빌드도 거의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래저래 지금 테란의 상황이 많이 꼬였어요.
예.
근데 사실 지금 무기고를 지으려면 화염차 찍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공격을 갈 때 화염차 4기 때 기갑병과 함께 찌르는 빌드를 준비해왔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화염차를 찍는 타이밍이 살짝 늦다 보니까 무기고가 완성됐는데 화염차가 아직도 안 나왔어요.
그렇죠.
그에 비해 한지원 선수는 최적화 맞추고 막는 빌드인 상태에서 역공까지 준비를 해왔잖아요.
네, 드랍.
흔들리면 안 됩니다.
네. 게다가 저글링 맹독충 체제가 준비가 되면 어지간한 수의 기갑병도 그렇게 도움이 안 되거든요.
예.
그것도 최적화된 기갑병이 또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거 막으면서 저글링 한시 쪽에 들어갑니다.
그렇죠. 여기 지금 여왕 4개에서 저글링까지 있죠. 점막도 에워싸서.
자, 이쪽은 어찌어찌
야.
오!
넘어간다고 해도 이제 문제는 이 다음이 될 수 있는 거죠.
감싸는 속도가 좀 달라요.
그래서 지금 또다시 한번 의료선이 세워서 동시다발적으로 공격하려고 하고 있는데 저글링이 본진 쪽에 들어오면
나가는 타이밍.
이건 이제 세 번째 의료선 기다리고 있는 거죠.
와, 맹독충.
야, 여기는 지금 맹독충 강하게 가겠다는 거예요.
그게 보이면 가겠다는 겁니다. 지금 의료선수 체크하고 있죠.
네.
하나 더 올 타이밍이 됐는데.
자, 여기서 지금 다시 한번 내려놓고.
이제 기갑병으로 변신해서 들어가겠다는 건데 딱 맞춰서 맹독충이 나옵니다.
네.
근데 이번에 막을 때는 한시 지역 쪽에 있는 맹독충과 함께 들어갈 거거든요.
다시 한 번 더 보러 가서 그렇죠. 상대의 병력 다 빠진 거 봤으니까 움직일 때가 된 거죠.
우선 뒤쪽으로.
의료선 조심하고 기갑병 3개 해놔야 됩니다.
네. 자, 여왕도, 여왕.
근데 여왕 쉽게 죽으면 안 되죠?
그렇죠.
자, 안에 들어가는데 맹독충 있습니다.
근데 이제 자극제 쓴 지가 꽤 오래 지났어요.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자, 뒤로 좀 물러섰고 체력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
네, 어떻게든 이 공격으로 재미 봐야 되는 거죠, 테란은.
네, 여기라도 쓸어버려야죠.
근데 이러면서 한지원 선수가 피지컬 싸움을 걸어줬어야 되는데 한시에 있는 저글링이 안 들어갔습니다.
네.
그렇죠.
이러면 김기용이 이득을 거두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자, 여기서 여왕 좀 동원하면서 지금 싸우고 있는 상황인데요.
사실 지금이라도 움직여서 시선을 끌어야 되는 건데, 네, 여기서 싸움이 끝나고 나서 보내면 테란도 바로 반응하죠.
맹독충 가닥 터졌고요. 네, 저번에 또 와요. 네. 아, 여기는요.
그렇죠.
뒤 도중에 동시다발적으로 벌어진 싸움이 아니라 우선 싸움이 끝나고 난 이후에 들어갔다가 지금 일꾼 뺐어요.
그나마 다행인 건 모든 병력들을 집결지 설정해서 달리고 있었기 때문에
오!
오,
짜!
오!
그래도 피해를 입고 있었는데 여기서
네.
어?
저글링 12시로 달려야 됩니다. 트리플까지 견제해줘야 돼요.
네.
네. 근데 생각보다 본진의 건설 로봇이 너무 오래 빠져가지고요.
네, 멀리 갔죠.
네, 이게 다른 곳에 볼 곳이 없는데도 벌어진 이벤트 치곤 테란이 좀 손해를 받고, 생각보다 저그가 동시에 싸움을 걸지 못하면서 일방적인 손해를 본 것처럼 보이긴 한데, 기반 시설을 준비한 건 저그가 또 나쁘진 않았잖아요.
네.
그리고 테란 같은 경우엔 뭐 처음부터 공방을 같이 눌러주면서 인프라 시설 미리 준비하고 찌르는 공격이 아니었기 때문에 생각보단 이 다음 공격이 그렇게 강력한 느낌은 들지 않을 겁니다.
네, 추가 확장기지 5시에 건설 중인 한지원 선수입니다.
한지원 선수가 그 일벌레가 많이 상하긴 했지만 부화장이 많아요. 4개가 지어져 있고 5시 지역 쪽에 부화장까지 또다시 추가한다라는 것 운영 갔을 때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야.
여기에 견제까지 들어가서 다시 한 번의 여유가 또 생기겠죠.
네, 시간 한 번 더 끌어주면서 업그레이드에 집중하고 있고 김기용 선수는 빠르게 복구를 해줘야죠.
네, 아, 그 와중에 한지원 선수의 발전 정말 엄청나네요. 점막도 쉬지 않고 다시 넓혀주기 시작하고 있고요. 이게 테란의 기습을 받고 일벌레 많이 죽은 적의 느낌이 들지 않을 정도로 운영 능력이 상당히 탁월합니다.
그리고 확실히 감시탑을 잡고 있다 보니까 상대방이 내려오는 타이밍에 저글링이 또 12시로 들어가주고 있잖아요. 이거 견제 또 해줘. 오! 기갑병의 위치는 진짜 좋았습니다.
네, 여기 브레이크 한번 걸었어요.
네, 하지만 장담 못해요. 그래서 김기용 선수 뭔가 이상하니까 진출했던 병력 다시 빼고 있는 거죠.
네.
근데 사실 기갑병보다는 기갑병 두 개에 지뢰가 있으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뢰가 없으면 원심고리 된 맹독충의 공방위로 끝났거든요. 끝나기 직전입니다.
자, 이번엔 잡아야죠. 들어가서 에워싸고.
아, 그리고 빠졌던 병력이 아닌가 해서 네, 아까 막기 위해서 뺐던 병력을 아닌가 해서 다시 진출시켰거든요.
와, 오! 자, 오케이.
그래서 비어있는 기지 데미지 너무 큽니다.
네, 맹독 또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맹독충 소모되면서 한지원은 최적화가 끝났기 때문에 뮤탈리스크도 뜰 수 있잖아요.
네, 계속 흔들죠.
이제 뮤탈 찍기 위해서 맹독충 안 만들어도 됩니다. 저글링만 찍어서 뮤탈 찍으면 주도권 바로 넘어오는 거예요.
네.
그리고 점막 제거 작업을 못했기 때문에 저그는 또 시야와 그리고 동선 확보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다는 건 테란이 지금 쉽게 진출을 못한다는 뜻이에요. 어?
그리고 이제 테란이 트리플을 안전하게 돌리기 시작하면 1분대가 넘어갈 때 8병영이 지어져야 되는데 지금 5병영에서만 병력을 찍고 있잖아요.
예.
그만큼 흔들렸고 최적화가 깨졌기 때문에
와.
아, 괴로워요.
김기용이 너무 불리해졌습니다.
아니, 트리플 지금 세 번째, 네 번째 견제 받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흔들어서 자원수급 꾸준하게 끊어주면요, 테란이 자랑하는 3-3업 타이밍 이런 거 못 만들어요.
그렇죠.
0-3업 지금 함부로 못 누립니다. 누르게 되면 병력이 부족하고, 그럼 병력이 부족하면 저그는 오히려 군락 빨리 준비해버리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 3-3업 누를 때쯤이면 한지원 선수가 오히려 인구수 200 채워서 뮤링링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만큼 상황이 좋고 뮤탈리스크 뜨게 되면 의료선의 견제도 이제는 안 통합니다.
네.
지뢰도 잡아줄 수 있고.
한 번 더.
아,
오. 뮤탈리스크 준비 중이에요.
근데 이거 지금 김기용 선수가 칼 꺼낸 거거든요. 지금 흔들리니까 양동작전으로 흔들기 위해선 본진 장악밖에 없다.
그렇죠.
의료선 3개 본진 쪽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그때 때마침 뮤탈이 나와요.
네.
그냥 빼는 게 낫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 9시 쪽으로 좀 돌아오는 상황.
그나마 5시 쪽에 적의 병력이 좀 많아서요. 본진에 떨어지는 이 세계 의료선의 병력이 뭔가를 해준다면 그럼 이제 조금 변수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뭔가를 못한다면, 의료선이 끊긴다면 게임은 그대로 끝나는 거고요.
네, 정말 많은 게 걸려있는 드랍이죠.
그렇죠. 자, 이번에 뮤탈리스크 뒤에 있고,
아, 근데 탔을 때 쫓아가면
저글링 방역도 돼서 이거 근데 의료선이 끊기는가 봐야 됩니다.
병력이 많아요. 그래도 여기.
끊기면
그렇죠.
그래서 의료선.
안 됩니다. 끊기면 안 돼요.
이게 아이고 아이고
끊기면 안 돼요. 끊기면 안 되는데!
아, 복사, 복사. 세상에서 가장 가슴 아픈 복사.
이러면 네, 그리고 이쪽은 여왕 잡는데 시간 너무 많이 끌렸고요.
네.
지금 저게 여왕이랑 싸울 때가 또 아니었잖아요. 컨트롤이 됐으면 일벌레 1.4 했을 겁니다.
그렇죠.
근데 그게 안 된다라는
그렇죠.
아,
거, 한지원 공격 갈 타이밍 잡혔죠?
아, 의료선 잡아내면 1타 8피 아닙니까? 8피.
네, 이제 정리 끝났습니다. 그럼 지금 여기 점막계로 온 병력 잡아먹고 바로 트리플 쪽 날아가도 되는 거죠.
네.
김기용이 판단은 좋았어요. 어떻게든 흔들어주고 상대방이 역공을 오게 되면 그걸 막기 위한 역대박! 지뢰는 모아둬야 된다. 지뢰 6개를 잘 모아두긴 했는데 이미 병력 양에서 너무 차이가 많이 났기 때문에 한지원이 몰아치는 타이밍 굉장히 까다로워졌습니다.
그렇죠. 주력 병력 잡아내고 난 이후에 들어가서 흔들기 한지원.
당장은 저그가 할 게 많아졌어요. 가스 그냥 모두 다 뮤탈로 바꿔서 계속 흔들어도 됩니다. 지금 테란은 원하는 만큼 미사일 포탑 지어서 수비 못해요. 혹은 군락을 가도 되고 지금 저그는 어떤 판단에도 당장 한 2, 3분 동안엔 무조건 좋은 판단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정말 딱 하나의 변수는 지뢰 초대박입니다. 맹독충이 먼저 가는데 지뢰가 반응을 해서 맹독충 30기가 터진다. 그러면 김기용 선수가 3업이 눌렸기 때문에 한 번의 변수를 만들 수 있는데 웬만하면 그런 상황 안 나오잖아요.
그렇죠.
뮤탈 붙었어요.
한지원 선수 그것만 집중하면 되는 거죠.
네. 점막이 늘어나 있어서 지금 뭐 내비게이션 역할을 해줘요.
아, 또 그리고 또 센터 나오는 거 보자마자 12시에 병력 돌리고 있어요.
와, 그리고 뮤탈이 방금은 어차피
아,
와,
지뢰 터지니까 네, 일벌레 안 맞게 해주는 것도 좋았고요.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어떡하죠? 예, 병력 없으면은 기다리고 있는 건 죽음뿐.
지뢰가 없으면 막기 너무 어렵죠.
네.
이건 지뢰가 있어도 오히려 본인의 해병이 터질 수 있어요.
예, 들어가서 일꾼 다시 한번 트리플을 지금 다섯 번째, 여섯 번째 견제를 하면서 힘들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네, 이건 역전 너무 어렵습니다. 아니, 이거 점막이라도 미리 제거해놨으면 맞고 바로 역습이라도 갈 텐데 지금 여기서 가고 싶어도 가는 길목마다 또 점막이라 언제 어떻게 적의 병력이 덮칠지 몰라서 타이밍을 잡을 수가 없어요.
와. 네.
그리고 이제 공격을 가면서 전리품을 하나씩 갖고 있잖아요. 견제를 떠나서도 본인이 9시 지역 쪽에서 추가 멀티를 가져갔고 이러면서 군락도 눌렀고 뮤탈이 공일업까지 됩니다.
네.
<laughs>
찌르면서 시간을 벌고 있기 때문에 김기용 선수가 따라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니, 이거 움직이는 거 보세요. 아니, 저거가 어떻게 이렇게 유리하게 움직이나요?
네, 가서 이제 상대방의 좀 아픈 부분만 좀 노리고 있어요.
너무 아파서 어떻게든 막기 위해 반창고 치고 맞춤주사 맞는데
와. <laughs>
그렇죠.
답이 아니죠?
와, 이거 물량의 GG!
와, GG!
한지원 선수 이신형 만나러 갑니다. 이 테란 김기용 선수 두 차례 연거푸 끊어내면서 정말 짧은 시간에 정리하고 올라가죠.
네, 이 약간 느낌이 관문 돌파하고 이제 왕의 수급을 걷기 위해서 네, 그렇게 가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의 비장한 한지원 선수의 모습인데요.
예. 네.
확실히 준비는 됐네요. 뭔가 이렇게 테란의 초조선 빌드에 대한 파이프도 확실하고 특히 1세트 때 소수의 저글링으로 유인했던 그런 모습을 이용해서 2세트 때 보여준 그 심리전, 이것 때문에 테란의 빌드가 최적화가 좀 되기가 어려웠었고 그 이후엔 정말 한지원 선수가 원하는 대로 테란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네. 와. 네. 빅매치가 성사가 됐습니다. 이신형 선수 잡기 위해 한지원 선수 올라왔는데 저희가 이 GSL 경기를 위해서 한지원 선수 섭외를 안 했거든요. 이 경기에서 보려고요.
그걸 여기서 한지원 이신형을 잡는다면 섭외 안 한 게 확실히 이유가 있었다가 되는 겁니다.
예. 그렇죠. 이신형과 한지원 선수의 대결 잠시 후에 승자전으로 함께하겠습니다.
Bad habits, I confess I'm a weekend, confess I'm a weekend.